기본적으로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의 목적은 제가 봤을 때 솔직히 뻔해요. 안녕하세요, 김민성변호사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도 상당히 많은 어떤 질문 중에 하나예요. 개인회생이나 파산이나 이혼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기본적으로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의 목적은 제가 봤을 때 솔직히 뻔해요. 내가 이제 개인회생 파산을 할 때 혼인관계가 유지가 되어 있으면 재산이라는 걸 측정을 할 때 그 배우자의 재산의 반 정도는 내 재산으로 본단 말이에요. 재산 이상은 갚아야 되거나 재산만큼의 돈을 내거나 아니면 재산을 내어놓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를 이혼을 통해서 나와 내 배우자의 재산을 분리한 다음에 적극재산은 다 우리 배우자 앞으로, 소극재산, 채무는 내가 그냥 떠안겠다, 이런 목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회생이랑 파산이랑 이혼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을 드릴게요. 이혼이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혼은 통상적으로 5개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 말 그대로 이혼. 누구와 누구는 이혼한다. 요게 있겠죠. 그 두 번째가 뭐냐? 양육비, 양육권, 친권, 이런 그 나의 어떤 그 밑에 있는 직계 비속과 관련된 어떤 그런 내용들이 있겠죠. 그 다음 세 번째, 재산분할이 있겠죠. 배우자와 내가 어느 정도 재산을 이룩했는데 어떤 비율로 나누느냐. 채무도 재산이고 소극 재산이고 나머지 뭐 부동산 뭐 이런 것들도 다 재산이기 때문에 같이 나눠야 돼요. 위자료 있겠죠. 배우자랑 같이 사는데 이 배우자 일방의 부정행위에 의해서 이혼이 됐으면은 배우자한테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겠죠. 이혼은 요 5가지가 이혼 소송의 주축이 되는데, 회생, 파산이랑 관련된 것들은 재산과 관련된 것들이잖아요. 결국에는 회생, 파산이. 이제 양육비, 재산분할 요 두 개가 회생, 파산이랑 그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일단은 회생의 기준으로 먼저 알아볼게요. 내 재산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왜? 재산 이상은 갚아야 되기 때문에 내 재산이 어느 정도 내가 재산을 가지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상 혼인기간이 꽤 길었을 경우에는 배우자의 재산의 반을 내 걸로 본단 말이에요. 왜? 공동으로 이룩한 재산이니까. 아, 내가 한 달에 1,000만 원 벌고 집사람 10원도 안 벌었는데요? 라는 것도 인정이 잘 안 돼요. 집사람도 집에서 이제 애기도 보고 재산을 이룩할 때까지 많은 기여를 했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혼할 때 재산 분할은 반반이에요. 반반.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혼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산 분할을 하잖아요. 근데 이 재산 분할 과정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그 배우자한테 주고 나는 재산 분할에서 하나도 받는 게 없다 라고 한 다음에 내가 만약에 회생이나 파산 신청을 했다. 이거 안 받아줘요. 왜? 내가 가진 재산을 배우자한테 빼돌린 것밖에 안 되거든요. 채권자 입장에서 얼마나 억울해요. 배우자랑 본인이 10억짜리 부동산이 있는데 재산 분할을 하면서 10억을 다 줬어. 부동산을 배우자한테 다 줬단 말이야. 그 나는 빈털털이야. 그럼 이혼을 해. 그 다음에 회생 파산을 해.
재산이 하나도 없는데요? 라고 얘기하는 게 채권자 입장에서 말도 안 된단 말이에요. 파산할 때도 회생할 때도 그러니까 10억짜리 집의 가치에서 5억은 네 걸로 봐야 돼. 재산분할을 네가 하나도 안 하는 걸로 재산분할을 했다 해도 그거는 인정을 못 해주겠어 라고 대부분 그렇게 보정이 나와요. 내가 재산이 없다는 거를. 배우자 혼인관계 유지 중인데 회생을 준비하면서 이혼을 하겠다. 그거는요, 말도 안 돼요. 전혀 회생이랑 상관이 없어요. 근데 회생 신청하기 전에 한 2, 3년 전에 이혼을 했다. 그런 것들은 특별히 신경을 안 써요. 2년이나 3년 전에 이혼을 했으면 이때 있었던 뭐 재산분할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물론 이거는 제가 100% 확정적으로 말씀드리진 않아요. 근데 통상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고, 실무적으로 지금 이혼이 안 된 상태에서 회생파산을 하면서 그 이혼을 하고 싶다, 이거는 아무 의미 없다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혼이 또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면, 이혼하면서 미성년 자녀가 있었을 때는 양육비 같은 거 이제 서로 주고받고 하잖아요. 양육비를 주는 입장에서는 결혼을 해서 애가 하나였는데 이혼을 하고 배우자가 다 가져가기로 했고, 본인은 지금 실제 양육을 안 해. 양육을 안 하니까 부양가족으로 들어가진 않겠죠. 왜? 부양을 안 하니까. 근데 양육비는 나간단 말이야. 그런 경우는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양육비가 이만큼 나가니까 기본적으로 이거를 추가 생계비로 인정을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통상 한 20만원, 30만원 정도는 인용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배우자를 채권자로 집어넣어서 내가 갚는 돈에서 일부를 배우자한테 주고 나머지 금액은 내가 이제 갚아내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채권 전액이 이제 그 변제가 되는 건 아니고 양육비 채권은 일반적인 채권이랑 좀 다르게 보기 때문에 요거는 기본적으로 추가 생계비로 인정을 받는 게 갚아 나가야 될 금액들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일단은 재산분할할 당시에 서로가 얼마의 재산이 있었고 얼마의 돈이 왔다 갔다 했는지를 소명자료를 제출하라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전 배우자가 뭐 이것저것 달라 그러면은 뭐 주는 경우도 있겠지만 통상적으로 둘이 싸워서 <laughs> 이혼을 했을 거기 때문에 안 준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대리인 사무실에서 사실조회 신청을 해요. 그래서 배우자의 통장이라든가 재산 상태를 증빙할 수 있는 기관에다가 사실조회 신청을 해서 그걸 입증 자료로 첨부를 해서 내면 돼요. 그 2년 이내에 이혼했던 경우는 재산 분할에 관련된 자료들을 저희가 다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서 뭐 하고, 그 다음에 이혼 당시의 어떤 상황들을 그 진술서 소명 자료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제출해야 되겠죠. 2년이 넘은 아니면 2년 3년이 넘은 어떤 그런 이혼하신 분들은 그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 이내에 아니면은 신청을 하면서 이혼을 하겠다, 이런 것들은 다 재산이고 뭐고 다 체크를 하기 때문에 이혼으로 채무자가 뭐 이득을 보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파산은요, 말 그대로 빚을 안 갚는 느낌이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파산의 같은 경우는 이혼뿐만이 아니라 모든 어떤 금융거래라든가 어떤 수입이나 어떤 재산 형성 과정이라든가 재산의 처분 과정들을 다 봐요. 다. 그게 얼마냐? 10년 정도를. 이혼한 지 한 20년 됐다. 이런 경우들은 솔직히 20년 전에 어떤 재산이 어떻게 이 처분이 됐고 이런 것들을 입증하기가 상당히 곤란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파산하고 이혼하고 큰 상관없는 것 같아요. 다만 통상적으로 10년 내에 이혼을 하고 그때 재산 분할을 했고 이런 경우들은 다 뜯어봅니다. 다. 파산하고 이혼은 솔직히 별로 관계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내가 이혼을 하고 파산할 거다, 이거는 뭐 아무 상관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 내가 재산 분할하면서 받아야 되는, 아니면 받을 수 있는 그 이상의 것들을 전 배우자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한테 줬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부인권 행사의 대상이 돼요. 부인권 행사에서 뺏어올 수 있어요. 옛날에 이혼했던 그 배우자가 가져갔던 재산, 이거를 돌려줘야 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이혼한 사람하고 오히려 더 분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전에 좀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재산분할 관련해서 재산분할 할 때 1대1로 나누기는 하는데 예외들이 있어요. 특유재산들. 특유재산이 뭐냐? 부부 공동으로 이룩한 재산은 부부 공동으로 나누는 게 맞는데, 이 재산을 이룩하기 위해서 배우자가 관여한 바가 전혀 없는 재산들이 있어요. 뭐냐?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내가 결혼할 때 갖고 온 돈, 제가 집을 가져왔는데 만약에 결혼하자마자 이혼을 한 거야. 내가 가져온 집을 형성하는데 배우자가 관여한 바가 전혀 없잖아요. 그러면 그게 특유재산으로 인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배우자가 재산분할 해달라고 요청할 수가 없어요. 그거 아니면은 또 상속받은 재산들 있잖아요. 혼 중에 시댁이나 친정이나 우리 집사람한테 상속을 해줬거나 저희 집에서 저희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저한테 상속을 해줬다. 그러면은 그런 재산들은 저의 특유재산으로 인정될 경우가 농후하단 말이에요. 통상적으로 상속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이혼을 했고 특유재산으로 인정받아서 이거를 배우자 일방이 가져갔다. 그런 것들은 부인권 대상이나 아니면 재산분할에서 수상한 재산분할로 보진 않을 거예요. 개인회생과 개인파산과 이혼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또 그러니까 회생 신청을 하기 2, 3년 전에 그런 이혼을 해서 뭐 재산분할 과정에서 배우자한테 좀 더 많이 갔다거나 뭐 이런 경우들은 회생에 지장이 없을 수가 있어요. 다만 내가 지금 이혼을 하고 회생을 하겠다, 이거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걸 말씀드릴게요. 파산 같은 경우는 10년 전에 이혼한 거, 그때 재산분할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 그 재산분할한 재산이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그런 경로들을 다 보기 때문에 이혼이랑 아무 상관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회생, 파산, 이혼 요 세 가지는요, 특히 그 목적이 내가 재산을 조금 더 지키기 위해서 아니면 내 재산을 빼돌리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이혼을 한다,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목적으로 이혼 제도를 이용하시겠다고 하신 분들은 이득이 되지 않는다, 그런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굳이 이것 때문에 이혼까지 해야 되느냐, 정상적인 부부생활을 유지하시는 분들인데 저희가 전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생파산, 이혼이 어떤 관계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